칠 페이지 사 번 봅시다. 음, 음, 뭐 금방 할 수 있겠네요. 일단은 저런 거 이제 루트 이도 있고 이도 있잖아, 맞죠? 얼마로 통일시키는 게 좋을까?
이,
이로 통일시키는 게 좋습니다. 알겠죠? 그러면은 저런 건, 음, 뭐 기본적인 계산 스킬인데 어떻게 되냐면은 똑같이 n승 해도 당연히 등식은 성립합니다. 맞죠? 그러면은 저기서 우리가 어떤 변형, 로그 루트 이의 x 같으면은 로그 이의 x제곱 이런 식으로 쉽게 바꿀 수 있어야 되겠어요. 그리고 나서는 그렇게 하면 이거는 뭐 일 차 함수에 불과하겠네. 맞죠? 그럼 이거는 이 빼기 로그 이의 x 맞나? 더하기 로그 이의 x제곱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이 이는 앞에 떨어질 것이고 마이너스 삼. 그럼 정리하면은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잖아. 그럼 끝났죠? 지금 x의 범위가 얼마나 얼마 사이니까 사분의 일과 팔 사이니까 맞나? 뭐 넣었을 때 최소, 뭐 넣었을 때 최대겠어요?
아니,
음, 맞죠? 그러면은 x에다가 사분의 일 넣었을 때 최소, 그럼 최소값은 로그 이의 사분의 일 빼기 일, 그럼 이게 얼마죠?
마이너스
그렇죠? 마이너스 삼. 그 다음에 최대값은 로그 이의 팔 마이너스 일, 그럼 이게 얼마죠?
이.
그렇죠? 그래서 그들의 합은 정답 이 번. 얼마지?